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네, 사랑하는 크리스찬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10월 31일 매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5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계속해서 그 바울의 고별 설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를 들리지 않고 급하게 가던 길에 이제 밀레도라는 곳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초청해서 그곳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향해서 고별 설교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에 다시 못할 줄 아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제 마지막 부분에도 그랬듯이 이제 바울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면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대략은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지역을 다닐 때마다 그곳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가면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고 붙잡힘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예언들을 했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갔을 때 그가 결박당하고 붙잡힐 것을 이제 바울도 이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자리에서 이 만남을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가면 이제 앞으로 다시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얘기했던 것은 내가 지금까지 에베소에서 했던 것들, 이것에 대해서 내가 정말 거리낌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자들에게 복음을 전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그 바울 자신도 이것에 대해서는 자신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내가 사람 가려가면서 한 것도 아니고 상황을 봐가면서 한 것도 아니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가 전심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때로 어떤지 뭐 어떤지 복음을 전했음을 스스로 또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또 이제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 장로들에게 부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 또 온 양떼를 위해서 삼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삼가라, 이것은 잘 보살피고 돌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스스로를 위해서도 또 너에게 맡겨진 양떼를 위해서도 잘 보살피고 잘 돌봐야 된다. 그래서 성령이 그들 가운데 너희들을 감독자로 삼으셨다. 너희들을 리더로, 그들을 돌보는 자들로, 목자로 세웠으니 잘 돌보고 잘 섬겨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자신의 피로 사신 이 교회를 잘 보살펴달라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울이 떠나면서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염려함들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걱정되었던 것은 첫 번째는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들에게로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는 것. 사나운 이리, 그 대적들이죠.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 또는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 이들이 에베소 교인들을 미혹하여서 그들을 데려가는 것, 그들을 잡아먹는 것, 그들의 영을 완전히 파괴시키는 것, 이것이 걱정되었고, 또 두 번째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나는 것. 그러니까 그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세력을 키우기 위해서, 자기의 말을 따르게 하기 위해서 그 성도들을 이간질시키는 거죠. 이간질시키고 어그러진 말, 잘못된 말, 거짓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신의 사람들을, 자신의 세력을 모으려는 그런 당짓고 분열시키는, 이런 것, 이 딱 두 가지가 걱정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걱정되어지는데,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3년 동안, 긴 시간이죠. 첫 번째 갔을 때 그리고 두 번째 갔을 때 모든 기간을 합쳐서 3년이라는 그 시간 동안 너에게 훈계했던 것을 기억하라. 내가 너에게 가르쳤던 것들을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여러분들을 주와 예수님과 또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 그러니까 주님이 그 교회를 지켜주시기를, 또 하나님 그 말씀이 교회를 지켜주시기를 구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 가운데 든든하게 세워지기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정말 그 어떠한 것도 탐하지 아니하였음을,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정말 피해주지 않고 스스로 일을 하면서 그 텐트 만드는 그것을 팔아서 그 모든 비용을 충당했죠. 물론 헌금이 들어왔을 때 헌금을 사용했지만 그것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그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면서 선교 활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함께 해주기를, 그 남아있는 이제 에베소 교인들도 이것에 대해서 또 계속해서 함께 나아가기를 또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무릎 꿇고 함께 기도하면서 모두가 또 크게 울면서, 왜냐하면 다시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정말 그 마음이 굉장히 슬펐을 것입니다. 이것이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했을 때 정말 그 마음이 슬펐던 것이죠. 함께 그 기도로 마무리합니다. 정말 가장 긴 시간 동안 머물렀던 에베소, 바울이 다녔던 그 모든 지역 가운데 정말 에베소만큼 그 긴 기간 동안 머물렀던 곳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정말 애정을 쏟아서 마음과 열정을 다하여서 가르쳤던 그 에베소를 향한 그 마지막 인사, 고별 설교.
이 설교 가운데 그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 또 바울이 염려했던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거짓 선지자와 이단 사이비가 그들 성도들을 미혹하는 것, 또 그 안에 성도들 안에서 당짓고 분열하여서 서로 세력 다툼하고 이러한 것들, 거짓을 이야기하면서 서로 사람을 끌어가려고 하는 그런 갈라짐, 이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것으로부터 이겨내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가 3년 동안 그들에게 가르쳤던 훈계의 말씀들, 또 그가 주와 말씀에 부탁한다 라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 교회가 세워질 때, 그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을 때 그 공동체가 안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밖에서 대적들이 들어왔을 때, 그 사나운 이리가 왔을 때 그것을 지켜줄 수 있는 것 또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고, 또 그 공동체 안에서 분열하려고 하는, 당짓고 세력을 키우려고 하는 그런 분열하려는 것들을 막을 수 있는 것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네, 우리의 삶 또한 마찬가지인 것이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잘 우리의 신앙 가운데 세워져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 말씀 위에 세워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위에 세워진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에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말씀과 상관없이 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 위에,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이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살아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밖에 있는 대적으로부터 또 우리 안에 있는 공격으로부터 우리가 안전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건강하게 우리의 신앙이 세워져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사랑하는 크리스찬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더 사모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매주일, 또 수요일, 또 매일 아침 듣는 이 말씀들, 이 말씀들을 기억하여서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이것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매일 큐티하고 계실 텐데요. 이 말씀을 묵상할 때 그 말씀을 묵상하고 깨달아진 것, 그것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그 깨달아진 말씀을 가지고 그 하루를 정말 씨름하면서 말씀으로 살아내기 위해서 그런 노력과 그런 씨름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나갈 때 우리의 삶이 그 밖에 있는 모든 대적으로부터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그 사탄의 그 꾀임과 그런 미혹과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안전할 수 있는 것이고, 또 내 안에 있는 그런 내적인 싸움으로부터 우리가 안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오늘 하루 그런 하루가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말씀을 붙잡고 말씀 가운데 세워져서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을 향하여서 또 고별 설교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가 염려했던 것은 바울이 떠난 후에 거짓 선지자 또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이 와서 미혹하여서 성도들을 빼어가는 것, 잡아먹는 것이었고, 또한 그 공동체 안에 에베소 교회 안에서 서로 세력 다툼하며 거짓을 이야기하면서 갈라지는 것이었습니다. 분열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그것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오늘 묵상했던 말씀, 나에게 주셨던 그 감동들을 내 삶 가운데 적용하여서 그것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능력 있는 삶이 될 것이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승리할 수 있는 승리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 가운데 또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